와, 그냥 야, 이 국물이 없어.
싫어.
다, 다 고기야, 다 고기. 네 개나 인플루언서 만났었다고?
너도 인플루언서 아니야?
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두 달 동안 만났는데. 자, 해장들 하셨습니까, 임직원 여러분들? 임 대표입니다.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기도 수원시 탑동에 나와 있습니다. 제가 한 오 년 전에 명가네 순댓국이라고 순댓국 챌린지 할 때 한번 올려드렸던 곳인데요. 그때 제가 구십 점 이상 개인 취향 점수를 하면서 굉장히 맛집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, 그때 이전을 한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전을 하고 나서는 제가 못 와봤었는데 어, 드디어 거의 오 년 만에 오게 됐습니다. 그동안 영상도 잘 못 올렸다가 오늘 우연치 않게 이제 또 친구랑 예, 여기 먹게 되면서 리뷰해 보려고 합니다. 뭐 당연히 맛있겠죠. 지금 점심시간인데 웨이팅이 한 다섯 팀 정도 있습니다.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, 또 오늘부터 이제 좀 제가 수다쟁이라서 밥 먹으면서 재밌는 썰 푸는 어, 그런 내용으로 영상을 좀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예, 들어가서 맛있게 먹어보고 여러분께 맛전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.
예. 십팔 번이요.
네, 저희요, 저희.
이죠? 누구냐? 어, 그러면
아직도 팔천 원. 내가 그쪽에 앉을까?
이거 국산이거든?
뭐 안 주셔도 돼요.
채채용 아니야, 이거 끓여 먹어.
<laughs> 상황버섯?
이게 상황버섯이야. 그러니까 요거 하나씩만 해서 이거는 유리 그릇에다 끓여 먹어야 돼.
우와.
그러면 뭐 아까 툭 두 개?
어, 죽 두 개 먹자.
이거는 유리 그릇에다 끓여 먹어야 돼.
아, 네.
요거 하나만 넣어가지고 몇 번 우려 먹어야 돼.
야, 머릿고기 다 들어간 걸로?
네. 아, 머리꼬리.
네, 다 들어간 두 개 주세요. 네.
이거 이렇게도 먹어요. 그래도 그대로 있네, 얼굴이. 근데 살은 조금 빠져서 그대로 이제 얼굴 퉁퉁하셨거든.
네, 조금 빠졌어요.
그래가지고 여기를 이사 왔는데 이제 건물 사가지고 와가지고 사가지고 와가지고 사가지고 내년에도 그냥 이 가격으로 가려고.
아, 진짜로? 돈 많이 벌어가지고. <laughs> 어, 너무 싸다.
다 단골이, 단골인데.
그러니까.
근데 여기서 고기 다 삶잖아요, 우리는. 손님이 더 많이 늘었어.
그러니까.
그래도 건강하시네. 그, 그 전에 임 대표님이 한번 찍은 적이 있나 봐.
아,
직원이라 뭐 그러더라고. 아프시다고 그러더라. 암 아프다고. 내가 봉투 어휴, 맛있는 거 사자고 한번 오면 내가 또 저기 해야 되는데 왔네. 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또 이렇게 챙겨주시네. <laughs> 내가 사야겠다, 이거. 저도 기억해 주시고 또 저희 직원들이 한번 왔을 때 저한테 보내라고 십만 원을 주셨다는데 저는 못 받았거든요. 일단 가격이 요새는 거의 만 원이잖아. 특은 만 이천 원이거든요, 보통. 근데 여기는 지금 구천 원. 일반 팔천 원.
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냥
와, 그냥 야, 국물이 없어.
음,
다, 다 고기야, 다 고기. 아, 미쳤다. 그때도 마찬가지였는데 여전히 국물이 거의 없는 고기만 들어있는.
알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어.
파를 많이 먹어야 돼.
국물이 막 찐덕찐덕 그런 녹진한 스타일은 아닌데 그래도 고기가 많으니까 국물도 녹진한 것처럼 느껴져. 회사 근처에 있으면 진짜 대박이겠다.
김치예요, 깍두기예요? 김치.
저는 개인적으로는 깍두기가 더 맛있습니다. 김치는 좀 뭐라 해야 되지? 너무 아삭하다 해야 되나? 안 셨어요. 내 얘기했나? 인플루언서 만났었다고?
너도 인플루언서 아니야?
난 일반인이지. 와, 근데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은 두 달 동안 만났는데 일 원도 안 쓰더라. 이뻐. 인스타 인플루언서를 하는 거지.
그게 좋아?
그냥 부업으로 할 정도는 되겠지. 협찬은 물건은 안 받고 숙소랑 음식만 받고. 내가 예전에도 인플루언서 한번 만나봤는데 너무 협찬으로만 사니까 좀 고달프다 해야 되나? 내가 볼 때. 맨날 하는 얘기가 여행 협찬은 못 받으니까 숙소 협찬 받으니까 뭐 좋은 숙소 간 얘기. 데이트를 한, 한 열 몇 번 했어. 근데 안 쓰는 것까지는 뭐 커피 한 잔은 본인이 내겠다 이 정도는 매너로 하잖아. 실제로 안 내더라도. 그것도 없고 뭐 돈 안 내는 거 가지고 쪼잔하게 그런 건 아닌데 마음 자체가 아예 없다.
쪼잔하지. 야, 결혼하고, 결혼하고 들어간 줄
쓸 마음이 없다. 마인드가 뭐냐면은 내가 이쁘니까 네가 쓰고 네가 나한테 헌신하고 이런 게 당연한 거야.
이쁜 거는 만나본 사람 중에는 한 세 손가락 안에 들어가고, 근데 마인드가 썩었어. 인플루언서라 썩은 건지 이쁘고 오냐오냐 해서 자라서 썩은 건지. 예를 들어서 나는 이십 대 때 막 참치나 오마카세나 이런 거 많이 다녔잖아. 솔직히 요새는 안 먹는단 말이야. 지겹고 맛도 없어. 똑같아 가도. 지가 거기 가보고 싶다고 예약해달라는 거야. 한번 뭐 만나면은 십오만 원, 십오만 원 하면 이십, 한 삼십만 원 써. 그러니까 뭐 만나서 순댓국 먹은 게 아니야. 파인 다이닝, 뭐 오마카세, 뭐 참치. 그래서 내가 그런 얘기를 했지. 아, 나는 솔직히 좀 이런 단품으로 하는 맛있는 요리 하는 데 많잖아. 뭐, 뭐 순댓국이든 감자탕이든 뭐 그런 전문점을 가고 싶다 나는. 자기는 오마카세 가고 싶다는 거야. 지가 돈도 안 내면서. 그런가 보다 했어. 근데 자기가 가고 싶다는데 왜 그런 얘기 하냐면서, 그러면 그런 거 다 해본 언니들 만나? 이러는 거야. 걔 나이가 어리냐? 걔도 서른세 살이거든. <laughs> 근데 나는 그게 멍청한 것 같아. 내가 미국 갔었잖아, 일하러. 한 두 달 됐나? 형이 핸드폰 케이스 산다 그래가지고 동네 마트 찾았는데 거기 깔아주고 왔어.
아, 진짜? 돈 버?
근데 갔더니 뭐 거기에 무슨 요가복이 있는데 그게 이쁘다면서 사다 달라고. 한 사십만 원 돈 하대, 위아래로.
룰루레몬 이런 거.
그런 거. 그래, 뭐 한 번이니까. 뭐 그때부터 뭐 사달라는 둥, 뭐 달라는 둥. 자기 친구가 남잔데 그 여친한테 뭐 디올 백을 사줬다는 둥. 그 얘기를 나한테 왜 하는 거야? 사달라는 거 아니야.
사귀는 것도 아닌데?
그러니까 부럽다면서 막 운전면허를 딸 건데 뭐 차를 사줄 거냐는 둥. 그냥 먹힐 거라 생각하는 건가? 현모양처인 척하고 꼬셔가지고 결혼해갖고 벗겨먹던지. 아니, 돈 많이 번 애들이 멍청해서 벌었겠냐고. 아니잖아. 다 알면서 해줄 수 있는 선까지는 해주는 거고. 드라마나 뭐 글이나 이런 걸로만 봤지. 실제로 이렇게 행동하는 애를 처음 봤어. 아, 그러니까 뭐 이쁘고 몸매 좋고 하는데도 남자가 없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. 이게 지가 거르는 게 아니고 걸러지는 거야. 아, 나도 참아보자 참아보자 했는데 안 되더라.
그런 애들은 먼저 만나는 얘기 맞다고 얘기는 안 해. 왜냐면 빨아먹고 다 빨아먹어야 되잖아.
아직까지 자기가 젊다 어리다고 생각하고 좋은 뭐 이렇게 더 괜찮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거라고 막 엄청 가리더라고. 근데 슬슬 포기해야 될 나이인데
약간 자기 방어야. 나이가 들면.
더 보는 거야. 물론 걔도 나를 빨아먹고 버릴 생각이었겠지만 난 안 해준단 말이야. 해준다는 선까지만 해주고.
어, 왜 이렇게 그, 그런 애들만 꼬여?
그런 애들만 꼬이진 않지. 그런 애들을 얘기하는 거지. <laughs> 네, 오랜만에 이쁜 애랑 만나니까 좋긴 좋다. 아, 갑시다.
안주 한 잔 되면.
음, 아이고. 네, 여러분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제가 오늘 두 가지 선물을 받았는데 송화버섯 그거랑 여기 이십 주년 행사했다고 타월 두 개를 주셨습니다. 사장님이 엄청 유쾌하시고 당연히 맛은 훌륭하고요. 양도 많으니까 제가 오 년 전에 리뷰했듯이 당연히 개인 취향 점수는 구십 점 이상 드릴 수 있는 추천 맛집이고요. 여러분들 한번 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고, 이게 또 남자 거 여자 거가 있어요. 여자는 조금 또 적게 나와. 양이 워낙 많으니까. 그래서 좀 모자르시다고 하면은 아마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실 거예요. 예전에도 그랬던 걸로 기억하는데 뭐 아무튼 맛있게 먹었습니다. 양이 많으니까 뭐 굳이 특까지 드실 필요 없고 저처럼 많이 드시는 분들은 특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끝.